가볼까? 어! 어, 깜짝이야. 가면 그냥 죽는 건가? 띡띡띡 띡띡. 살려주세요. 아, 야! 너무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뭔가 더 깨고 와야 되나? 테라는 현실, 현실 게임인가요? 아이템마다 뭐 능력이 있나? 아, 자꾸 가기 힘들게 이렇게 만들어놨어. 아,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아, 야야야야! 아니, 아니, 아저씨. 중간에 새를 넣어놓으면 어떡해. 양쪽에도 피하기 힘들게 만들어놓고. 너무하네, 진짜. 얘를 불러서 먼저 잡고 가자, 잡고 가자. 어, 뭐야? 가시 맞고 죽었네. 쟤도 가시 아팠나 보네. 아, 야야야, 나도 아파, 나도 아파. 아, 너무하다. 아, 야야야, 아, 너무 세. 아직 가시 데미지가 상상을 초월하네, 진짜. 아, 야야, 왜, 왜, 왜 맞아, 왜 맞아, 이게. 한 대도 안 맞아야 돼. 아, 야! 하... 이거 어떻게 맞냐고. 안 맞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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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정신 나갔다 마. 아, 야, 야. 아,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아, 정신 나간 놈이. 어, 이거 뭐 어떡하지? 못 가는 건가? 아니, 쟤네, 쟤 아까 강타를 안 타지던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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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이런 거미들은 타지는데, 새는 강타가 안 타지던데? 내가 못한 건가? 아, 야, 야, 야. 어, 야. 괜히 욕심 부렸다가 죽었죠? 이런 거 안 먹고 그냥 가겠습니다. 욕심 부리면 안 돼, 사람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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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왜 안 된 거지? 아, 이렇게 침착하게 됐죠, 지금? 어, 야, 야, 옆으로, 바로. 나이스. 아! 맞았는데? 잠깐만, 여기서 저장하라고 하라는 이 친절한 보석.
어, 이거 뭐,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저 못 봤었어. 아, 멍청하네. 또 가서, 아, 야. 자, 저장했죠? 오히려 피 많게 가능합니다, 지금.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자, 바로 올라가, 그냥 바로 올라가. 오케이. 바로 올라가, 바로 올라가. 잠깐만, 잠깐만. 저장 한번 하고. 뭐야. 아무것도 없네? 올라가야지, 그냥. 오케이. 후! 아, 손에서 땀나. 이건 뭐야? 어, 어떡하라고? 크로가 저기 있는 한 안개숲으로 향한 길은 막힐 거야. 하지만 저길 봐. 저 바위를 느슨하게 풀면 크로의 관심을 돌릴 수 있을지도 몰라. 바위? 바위? 어, 아, 타지네, 얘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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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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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오지 마! 정신 나간 놈들아. 어떻게 가지, 여기서? 뭐 있나? 가시 맞을 거 아니야. 뭐 어떻게 가, 여기서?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가 없어요, 여러분. 어? 아, 바위를 느슨하게 하라 했지. 여긴가? 아닌데? 어, 맞나? 아, 이건가? 오! 우와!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어, 머리, 머리에 돌 맞고 날라갔어. 나도 쓰러졌는데? 우와, 깃털 겁나 커. 이야, 깃털 사이즈 봐라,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들었어. 크로의 날개를 얻었습니다. 이 아이템을 사용하려면 A를 누른 채 알티를 누르세요. 크로의 날개로 우리는 자유롭게 활동하거나 바람의 흐름을 탈 수 있습니다. 어, 이거 아이템을 얻었어? 오, 이렇게? 행글 이거 <laughs> 낙하산 아니냐? 우와, 잠깐만. 아, 나이스. 안개의 연무는 모두의 마음을 현혹했다. 연무? 무슨 뜻이지? 저장을 못하네, 근데? 그곳에서 잃어버린 것은 결코 찾을 수 없었다. 머리 잃어버려, 어, 머리 잃어버렸다는 거야? 아, 야야, 뭐, 왜 맞아, 왜 맞아? 다른 거 자꾸 생성시켜, 이거. 오케이. 저장, 어, 또 나이스. 저장할 수 있겠다. 저장 한번 하고, 그냥 쭉 가면 되겠네? 야야야야. 나한테, 아, 야, 나는 이거 있어, 이거, 이거. 이거 있어, 이거, 이거. 밟는 거. 이 엉덩이를 밟아버릴 거야. 어, 야야야. 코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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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뿔소. 아, 코뿔소 왜 안 내려가, 이거. 밟았는데. 아, 야야야야. 아, 멀리서 그냥 공격해. 아, 야야야. 안전하게. 아, 야, 안전, 안전하게. 나이스.
아, 잠깐만. 벌써 나오는데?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어, 야! 아! 새 뭐야? 아, 야, 야, 오씨. 야, 이거나 먹어라, 임마. 니거 다시 먹어라, 임마. 뱉어, 뱉어, 뱉어. 아, 이렇게 공격하면 되는구나. 뱉어, 임마. 이거나 먹어라, 임마. 아, 안 맞았네. 직격탄 얼굴에 딱! 얼굴에 쏴버리기. 나오겠지? 지나갔네? 어? 그래서 여기서 먹고 가야지. 나이스. 쉽죠? 어, 여기 스토리인가 보다. 세인의 이야기를 들으세요. 가려진 등불. 그 줄기가 신비한 연무를 내뿜고 있어. 우리가 빛을 밝히는 방법을 찾는다면 길은 다시 길이 보일 거야. 뭐지? 이, 뭐, 뭐 찾으라는 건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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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잠깐만. 나이스. 저장을 해야 되는데, 한번. 저장을 할 수가 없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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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이거 또 뭐 하는 건가? 아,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왜 이렇게 많이 날아, 야! 아, 죽으면 안, 아! 죽으면 안 돼! 아, 야, 야, 왜 맞아, 왜 맞아, 왜 맞아, 왜 맞았어? 지나가, 그냥 지나가, 지나가. 빠르게 지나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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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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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제발! 뭐, 저장, 저장이 안 되는데? 어떡하지? 이렇게 가는 건가 맞나? 그냥? 아! 아! 아. 저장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저장할 그게 없어서. 지나가, 지나가, 다 지나가, 그냥. 아, 야, 야, 왜 맞아, 자꾸. 빛을 밝혀야 돼, 이거. 어떻게 밝혀, 근데. 아, 야. 그거 맞지 말라고. 아, 피 또 없네. 아, 망했네, 이거.
아! 아까 할 수 있었어. 아! 아, 얘까지는 쉬워. 얜 지가 죽으니까. 그래서 문제라고. 지나가자. 아, 왜 맞아, 자꾸. 짜증나 죽겠네, 진짜. 다시 가자. 어, 야, 맞아, 맞지마. 오케이. 다시 있어. 오케이. 아, 야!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근데. 아직 할만해. 어, 가시, 가시 피했죠? 아, 야! 아니, 야, 왜 마! 아, 이거 그냥 다 피해. 오케이, 지금 풀피. 오케이, 지금처럼 하자. 오, 오, 아, 야, 야, 왜 맞아? 괜찮아, 한 대짜리였어, 한 대짜리. 안 아픈 거. 잠깐만, 잠깐만. Back, back, back dash, back dash. 아, 야, 잠깐만! 아, 나 진짜. 다 비켜, 다 비켜. 그 피, 어, 피 회복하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 어, 야, 여기까지 왔는데. 어디로 가는 건가? 에에에에에. 아, 제발. 한 대 남았다고. 아, 제발. 아, 활공도 있구나. 와, 잠깐만! 아, 아, 많이 갔는데. 아, 진짜 많이 갔는데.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어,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어디까지 쫓아오려고? 너 스토커니? 아, 야, 야, 왜 맞아, 저거를? 세 칸이나 달았어. 너무 많이 달아. 아, 야, 야, 뭐해, 뭐해. 아, 씨. 아, 잠깐만, 잠깐만. 저장하는 거 뭐 없나, 어디에? 아, 뭐가 없어가지고, 아. 아, 야, 야, 야.
아, 세인의 이야기 들어. 듣고 바로 가자. 아야. 아, 지금까지 좋죠? 지금까지 아직 좋아요. 아, 좋아요, 아직. 아, 잠깐만! 살려줘, 제발. 아, 잠깐만, 잠깐만. 제발, 제발. 오케이. 피 세 칸. 잠깐만, 여기서 꾹 눌러서 천천히 떨어져. 오케이. 하고 천천히 떨어지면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야! 아, 진짜 몇 번째냐, 여기. 빨리 지나가자고, 좀. 아직 풀피. 저기까지만 풀피로 가자, 제발. 제발. 여기 쉽잖아. 여기서 왜 맞아, 자꾸. 바보처럼. 봐봐, 이렇게 지나가면 되잖아. 쉽게. 쉽게 가자고, 쉽게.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저거 맞는 거 아니야? 어, 나이스. 피했죠? 와, 풀피. 아, 저장해야 되는데, 저장. 저장이 안 돼. 잠깐만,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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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시 만들어놨어. 아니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좋아, 깰 수 있어. 어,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천천히 내려오면서, 저걸로, 저기까지 가죠. 아, 잠깐만, 제발! 아, 가시잖아! 제발, 제발! 아니! 아, 왜 안 뱉어, 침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미치겠네, 미치겠어, 이거. 아, 몇 번째야? 어, 알았어. 등불 밝히는 방법 알면 되잖아. 그 대신에, 어? 저기까지 가야 될 거 아니야. 아, 또 맞았어. 오케이, 간단해, 간단해. 오케이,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아, 지, 여기까지는 잘 온다, 잘 온다, 그래도. 저길 가야 돼? 얼마큼 가야 되는지 안 보이네? 어, 뭐야, 맞을 뻔했어, 맞을 뻔했어. 정신 나간 놈. 잠깐만. 아이고, 키가 많아지니까 너무 헷갈리네. 기술들이 많아지고. 천천히 내려오면서 침을 맞아. 오케이. 저기까지 올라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제발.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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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분명히 쏴라.
제발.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여기까지 올라왔어. 어, 제발. 제발! 아, 야, 맞지마! 아, 잠깐만, 잠깐만. 오, 나이스 회복. 어, 제발. 제발. 가자, 가자, 가자. 제발. 야, 아무것도 없지. 아, 저장하는 거 제발. 저장. 아, 이게 끝이야? 아, 제발, 저장, 저장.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뭐야. 뭐야? 아, 설마 저 부엉이? 그, 이것도 안 보여. 아, 제발! 부엉아, 제발! 아, 나이스. 어, 어떡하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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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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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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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여기까지 왔잖아, 제발. 어, 저장하는 거 저기 있어. 제발, 저장하게 해줘, 제발. 아, 제발 부탁이야. 제발. 어! 아, 저장했다. 아, 살았다. 아, 살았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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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고 너무 많이 맞지 말고. 어? 안개에 홀려 그들은 숲속을 헤맸었다. 아, 여기도 있구나. 어, 뭐지? 아까 안 보였다. 어? 어? 아, 지금 없는데? 아, 지금 저 메시지 나오면서 그런 건가? 아, 야, 야, 뭐, 땅이 안 보여. 아, 아, 죽자, 죽어, 죽어, 죽어. 피 너무 달아. 아, 야, 왜 안 찍어? 찍으라고 땅에. 오케이. 여기까지 가면 그 메시지 나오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안개 올려 숲을 헤맸었는데 그래서 여기가 열렸죠 지금. 나이스. 오야, 직격탄 겁나 빨리 써해. 너나 먹, 어, 너나 먹어 임마 이거. 돌려줘, 돌려줘, 빨리 돌려줘. 돌려줘야 돼. 나이스. 겁나 세. 빨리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너나 먹어 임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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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지 이제? 뭐지? 아무것도 없네? 어? 아래 뭐가 있어? 아치의 횃불. 이런 곳에서 잃어버렸구나. 우리가 이걸 가려진 등불로 옮길 수 있다면 우리에게 길을 비춰줄 거야. 오, 네. 저장했습니다, 드디어. 여, 여기도 있다. 나이스. 저장 한 번만 더 할게요. 아, 근데 이거 길이 안 보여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
어, 어, 또 문 어디 열렸나? 아닌데? 어디지? 어? 뭐 여기 열린 것 같은데? 여기 원래 없지 않았나? 저장하는 데도 있네? 오케이. 이득 봤죠, 일단? 어, 나이스, 나이스. 자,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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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